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Power Query 테이블과 range를 이렇게 통합 취합하겠다, 이런 내용인데요. 무슨 내용이냐면은 지금 요 엑셀 파일에 지금 데이터가 지금 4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자, 요거를 테이블로 만들어 볼게요. 컨트롤 T 해가지고, 자, 이거는 T, A 하고, 요거는 요것도 컨트롤 T 해가지고 테이블로 만들어 볼게요. 자, TB. 자, 됐죠. 그리고 이제 자, 나머지는 그냥 시트로 범위로서 이렇게 존재하는 거죠. 자, 어떤 그게 같은 양식이죠. 같은 양식. 같은 양식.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데이터를 받았을 때 어떤 거는 이렇게 파일을 가져왔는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표로 이렇게 작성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이렇게 범위로서 그냥 이렇게 지금처럼 이 시트처럼 작성됐다. 그럴 경우가 있겠죠. 자, 그걸 어떻게 하냐 이거죠. 그래서 요게 총 4개를 이렇게 합쳐 보겠다 그거죠. 자, 봅시다. 자, 요게 일단 이렇게 빈, 요게 테이블이 아닌 범위에서, 범위 시트에서 이렇게 이제 여기서 데이터 테이블 범위, 일단 요거를 저장을 해야 되겠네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자, combine x라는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테이블 범위가 아니고 뭡니까? 여기 파일에서 통합 문서에서 요걸 이렇게 해봅시다. 자, 이러면 뜨겠죠.
뜨면은 어떻게 해주냐, 지금 요 파일, 지금 열린 파일 Combine X 이거를 선택해 주는 거예요. 가져오기 이렇게 하면은 편집기 창이 뜨겠죠. 편집기 창이 뜨고 좀 기다려, 좀 시간이 걸리네요. 자, 뜨면은 일단 지금 요게 일단 요렇게 뜨죠. 예, 일단 여러 항목 선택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몇 개만 이렇게 선택해 가지고 봅시다. 자, 여기서 데이터 변환 이렇게 해봅시다. 데이터 변환. 데이터 변환하면은 이렇게 이제 뜨겠죠. 뜨면은 자, 시간이 걸리네요. 자, 여기 이제 요거를 이제 확인해 보고 TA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뜨죠. 자, 시트 1은 어떻게 어떤 식으로 될까요? 이런 식으로 뜨죠. 지금 시트 1은 요게 통합해서 제외시켜야 되겠죠. 요거는 삭제하고, 자, 요것도 삭제하고, 자, 봅시다. 자, 여기서 이제 보면은 제일 원본 여기서 지금 요게 핵심이에요. 지금 지금 요게 엑셀 우리가 지금 파일에서 해가지고 이거를 불려들었죠. 불려들었는데 요거를 지금 이렇게 얻기 위해서 제가 지금 한 거예요. 요게 결국은 excel.workbook 이 함수하고 file.content하고 경로 이것만 해주면은 되는 거예요. 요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부터는 요게 이런 작업할 필요 없이 빈 query에서 요것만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모를 경우 어떻게 이렇게 수정해 가는지 이거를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하는데, 자, 봅시다 이제. 자, 여기서 자, 필요한 거 이제 요게 테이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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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자, 종류가 시트인 거, 종류가 테이블인 거 됐죠. 시트 2도 지금 유심 보시면은 데이터에 보면은 시트, 테이블로 된 거는 테이블로 따로 잡히고, 그렇죠. 여기서 그냥 아닌 것도 이게 테이블로 지금 지가 알아서 잡혔죠. 여기 보면 kind가 시트하고 시트하고 나머지 시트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시트 2 요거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요게 이렇게 잡히구나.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자, 요거를 다 없애버린, 테이블인 거 제외. 자, 여기서 종류가, 자, 테이블인 거는 제외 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또 여기서 또 어떻게, 요 시트 1은 여기서 Name이 시트 이런 거는 또 제외시켜야 되죠. 왜냐면은 지금 시트 1은 이게 아까 이 타이틀이 있던 그 시트니까 취합할 게 아니니까. 이제 여기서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자, 요것만 이렇게 다른 열을 제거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는 지금 테이블이죠. 테이블, 요게 테이블 모양 됐죠. 테이블이니까 이게 이거를 리스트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대괄호 데이터 이렇게 해주면은 자, 되겠네요. 자, 됐죠. 되었고, 자, 요게 이제 리스트 목록으로 됐죠. 리스트. 그리고 목록 요소가 테이블이니까 table.combine, table.combine 하면은 이게 합쳐지겠죠. 자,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합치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지금 제목 요게 뭐야? 타이틀 이것도 다 지금 테이블에서 제목 행도 다 이렇게 행 데이터로 다 들어가 버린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변환해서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 이거를 체크를 하면 올라가겠죠. 올라가고 또 여기서 employee에서 자, 여기 employee 된 거는 이렇게 제외시켜 줘야 돼요. 제외시켜 줘야 되죠. 자, 여기 보면은 유심히 보면은 총 400개네요. 400개. 지금 총 400개니까 그럼 이게 정확하게 일치한 거예요. 자, 지금 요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보면은 자, 원본에서 확인하면은 자, 요거 Excel 워크북 해가지고 파일 컨텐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전체가 이 테이블 형식으로 이렇게 보여준다 이거죠. 거기서 데이터, 예, 하나의 요 파일에 있는 데이터의 메타데이터죠. 메타데이터. 이거 테이블로 이렇게 하면은 보여주면 여기서 이게 필터링을 하죠. 자, 종류가 시트고 name이 시트 1이 아닌 것만 이렇게 추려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자, combine 한 거죠. combine 했는데 뭐냐, 여기서 테이블에서 데이터 이렇게 하면은 그 열을 갖다가 리스트로 만들어주고, 이게 테이블로 이루어진 리스트죠. 리스트니까 요게 combine을 테이블 combine을 해주면은 이게 테이블을 이렇게 합쳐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성격된 header 해가지고 첫 열에 행에 있는 거를 이렇게 제목형으로 칼럼명으로 옮겨주고, 자, 여기서는 자동으로 이렇게 바꿔주죠. 아, 여기서 이게 셀 데이터가 타입이 요거를 any가 아니고 뭘로 해줘야 될까요? 데이터로 해줘야 되겠네요. 데이터 요것도 십진수 any 타입이 아니고 텍스트, 아니, 자, number any로 그대로 해줄까요? 뭐가 문제예요? 아, 요게 빠졌네요. Number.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서 employee 이거를 뺀 거죠. 자, 여기까지 하고, 요거는 자, 내보내기. 닦음이 다음으로 load.
자, 시트 1 요거를 아까 왜 빼줬냐면은 여기에 이제 실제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갈 거죠. 들어갈 건데 요거를 하면은, 요거를 안 빼주면은 이 요게 있는 데이터까지 다시 같이 이렇게 취합이 되는 거예요. 취합이 돼 가지고 요게 계속 늘어나게 되겠죠. 다시 읽어드리면은 요 자체도 하나의 테이블 여기서 읽어드리니까, 그래서 여기 취합 결과로서 취합 결과가 표시될 시트를 제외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시작할 때 미리 이 결과를 디스플레이 할 것을 딱 시트를 정해 놓아야 되겠죠. 자, 오른쪽 마우스. 아우, 속도 왜 이리 느려. Document load, 다음으로 로드, 표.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거는 테이블이라는 거는 이게 범위에서 컨트롤 T 해가지고 요게 요렇게 만든 거예요. 요게 디자인에서 표 이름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된 거. 그리고 레인지는 제가 말하는 거는 요런 거죠. 그냥 이렇게 표가 테이블이 아닌 거. 이거를 합치는 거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